아무한 도시를 가로지르는 척해밖에 알려고 내가 함께 미래를 향해 트로피 지구는 사는 여정 속에 우리 모두의 드라이브 함께 타고 가자. 배터리 충전을 가는 느낌은 파워.
테슬라 하드웨어5 AI5 차세대 FSD 컴퓨터 완전 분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신나는 테슬라 소식으로 찾아온 여러분의 친구입니다. 와, 정말 미친 소식이 들어왔어요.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두근하는데 여러분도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테슬라의 차세대 FSD 컴퓨터, 그러니까 하드웨어5라고도 불리고 AI5라고도 불리는 이 괴물 같은 하드웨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미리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 분명히 좋아요 누르고 싶어지실 거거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테슬라 관련 핫한 소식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테슬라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아세요? FSD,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있잖아요. 지금 FSD V13이 나와서 정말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현재 AI4 하드웨어가 벌써 한계에 부딪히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소프트웨어는 계속 발전하고 있는데 하드웨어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치 최신 게임을 하려는데 컴퓨터 사양이 딸리는 상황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테슬라가 뭘 하고 있냐면 아예 새로운 하드웨어를 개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한국의 MK라는 언론사에서 정말 흥미로운 정보를 공개했어요. 여러분, 한국 언론이 테슬라 내부 정보를 먼저 터뜨린 거예요. 이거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어쨌든 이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가 AI5 FSD 컴퓨터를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 AI5의 성능이 어마어마해요. 준비하세요. 숫자가 나올 거예요. 2000에서 2500 TOPS라고 해요. TOPS가 뭐냐면 Trillion Operations per Second의 줄임말이에요. 1초에 몇 조 번의 연산을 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단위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숫자인지 감이 안 오시죠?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 엔비디아에서 최근에 출시한 RTX 5080, 5090 그래픽카드 아시죠? 게이머들이 침을 흘리며 바라보는 그 고급 그래픽카드들 말이에요. RTX 5082 대략 150만원 정도, RTX 5092 300만원 정도 하는 엄청나게 비싼 그래픽카드예요. 그런데 RTX 5080의 성능이 1800 TOPS예요. RTX 5092 3400 TOPS고요. 그러니까 테슬라의 AI5가 2000에서 2500 TOPS라는 건 150만원짜리 그래픽카드보다 성능이 좋고 300만원짜리 그래픽카드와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건 이 RTX 그래픽카드들이 전력을 얼마나 먹는지 아세요? RTX 5082 360W, RTX 5092 575W예요. 이게 얼마나 많은 전력인지 감이 안 오시죠?
집에서 쓰는 전기밥솥이 대략 700W 정도 먹어요. 그러니까 RTX 5092 거의 전기밥솥급으로 전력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동차용 칩은 이렇게 전력을 많이 먹을 수가 없어요. 배터리를 금방 다 써버리거든요. 그래서 테슬라가 자동차용 AI 칩으로 이 정도 성능을 내는 건 정말 대단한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테슬라의 이전 하드웨어들과 비교해 볼까요? 하드웨어3, 그러니까 하드웨어 3는 144 TOPS였어요. 지금 쓰고 있는 하드웨어 4나 AI4는 500 TOPS 정도예요. 하드웨어 3에서 하드웨어 4로 올라올 때 대략 3배에서 5배 정도 성능이 향상된 거죠. 그런데 AI5는 2000에서 2500 TOPS니까 하드웨어4 대비 4배에서 5배 정도 성능 향상이 예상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발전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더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예전에 실적 발표회에서 AI5가 하드웨어 4보다 10배 더 성능이 좋을 수도 있다고 했거든요. 10배면 5000 TOPS라는 말이에요. 와, 정말 상상도 못할 숫자죠? 하지만 이번 한국 언론 보도에서는 2000에서 2500 TOPS라고 했어요. 일론 머스크 말보다는 좀 보수적인 수치죠. 사실 저는 이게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해요. 기술 발전이라는 게 한 번에 10배씩 확 뛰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4배에서 5배 정도가 더 합리적인 발전 수준이라고 봐요. 여러분, 혹시 TOPS라는 단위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나요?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TOPS는 기본적으로 AI의 처리 능력을 나타내는 수치예요. 특히 인공신경망에서 사용하는 특정한 종류의 수학 연산을 얼마나 빠르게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FSD 같은 AI에게는 이게 가장 중요한 지표예요. 마치 사람의 IQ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TOPS 수치가 높을수록 AI가 더 빠르게 생각하고 더 많은 정보를 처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차량 주변 환경을 더 잘 이해하고 더 똑똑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말한 TOPS 수치가 왜 이렇게 높은지에 대한 비밀이 바로 전문화에 있어요. 테슬라의 FSD 컴퓨터는 ASIC라는 건데 Application Specific Integrated Circuit의 줄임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gaming PC에 들어가는 범용 GPU와는 달리 테슬라의 AI 하드웨어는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 설계된 거예요. 바로 FSD가 사용하는 특정한 종류의 인공신경망을 돌리기 위해서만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한 가지 목적에만 집중해서 만들면 그 분야에서는 엄청난 효율성과 성능을 낼 수 있어요. 마치 올림픽 선수처럼요. 올림픽 수영 선수는 수영만 전문적으로 훈련하니까 일반인보다 훨씬 빠르게 수영할 수 있잖아요. 테슬라 칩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테슬라는 내부적으로 FSD 관련 AI 추론 벤치마크를 기준으로 성능을 측정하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컴퓨터 성능 측정 방식과는 다른 기준을 쓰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소식이 있어요. 테슬라가 삼성과 TSMC 이 두 회사를 모두 활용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이거 정말 중요한 정보예요. 지금까지 테슬라는 주로 삼성에서 칩을 공급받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TSMC도 같이 쓴다고 해요. TSMC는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파운드리 회사예요. 애플의 아이폰 칩도 여기서 만들고 엔비디아 칩도 여기서 만들어요. 왜 테슬라가 두 회사를 동시에 쓰려고 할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공급망 리스크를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한 회사에서만 칩을 공급받다가 그 회사에 문제가 생기면 테슬라 생산이 중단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두 회사로 나눠서 안전장치를 만들어두는 거죠. 정말 똑똑한 전략이에요. 그런데 AI5가 이렇게 엄청난 성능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현재 FSD 버전을 돌리기 위한 게 아니에요. 미래의 FSD 버전들을 대비하기 위한 거예요. 테슬라는 계속해서 AI 모델의 크기를 키우고 있어요. AI 모델이 커질수록 더 많은 메모리가 필요하고 더 많은 연산 능력이 필요해요. 그런데 자율주행에서는 결정을 몇 분의 1초 안에 내려야 해요. 생각해보세요. 앞에 갑자기 사람이 뛰어나오면 차가 몇 초 동안 생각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즉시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죠. 만약에 실시간으로 결과를 낼 필요가 없다면 차가 비디오 프레임을 천천히 분석해서 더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실시간 처리가 필수이기 때문에 엄청난 연산 능력이 중요한 거예요. 테슬라 경영진들이 계속 강조하는 게 있어요. 완전 무인 FSD와 로보택시로 가는 길에는 엄청난 연산 능력과 중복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시스템이 더욱 복잡한 인공신경망을 돌려야 하는 이유는 예외적인 상황들을 더 신뢰성 있게 처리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구의 행진을 시작해야 해요. 구의 행진이 뭐냐면 99%에서 99.9%로 99.9%에서 99.99%로 계속 정확도를 높여가는 과정을 말해요. 안전을 위해서는 여러 층의 중복 검사와 의사결정 과정에서의 다중 체크도 필요해요. 이 모든 것들이 추가적인 연산 능력을 요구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와요. AI5 이야기를 듣고 있는 모든 테슬라 오너분들과 테슬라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이 궁금해할 질문이죠. 그럼 내 차는 어떻게 되는 거야? 현재 AI4가 테슬라의 골드 스탠다드예요. 지금 FSD를 개발할 때 AI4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 FSD 무인 모드도 AI4 기준으로 개발하고 있어요. 당분간은 AI4도 충분한 여유가 있어서 인공신경망을 확장하고 새로운 빌드를 계속 출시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언젠가는 AI4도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날이 올 거예요. 테슬라에서 이미 발표한 내용이 있어요. AI5와 AI6가 점진적으로 FSD를 개선하고 더 안전하게 만들 거라고 했는데 이전 차량들이 모두 업그레이드 되는 건 아니라고 해요. 차량이 업그레이드 되는 조건은 무인 모드 FSD를 인간보다 안전한 수준으로 실행할 수 없을 때뿐이에요. 새로운 모델들은 항상 더 좋은 성능과 더 높은 안전 수준을 제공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구형 하드웨어가 안전 운전을 할 수 없다는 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나와요. 하드웨어3, 그러니까 하드웨어 3 말이에요. 테슬라 경영진들이 예전에 하드웨어 3도 로보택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었거든요. 하지만 FSD V12.6과 V13, 이의 현실적인 상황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어요. 지금 FSD V13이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테슬라가 하드웨어3 차량들을 업그레이드 해줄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건 하드웨어3의 한계가 보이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하드웨어3 차량 소유자들에게는 아마 AI5 기반의 개조가 계획되어 있을 것 같아요. 아마 현재 하드웨어3의 전력 공급과 냉각 시스템에 맞는 저성능 버전이 될 것 같고요. 미래에는 AI4 차량들도 비슷한 해결책이 나올 수도 있어요.
테슬라가 나머지 절반의 차량들도 해결할 계획이라면 말이죠. 하지만 이건 아마 몇 년 후의 이야기일 거고 AI4 하드웨어로 자율주행을 달성할 수 없을 때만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복잡한 도시 환경에서 무인 모드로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몇 배 더 복잡한 인공신경망이 필요할 거예요. 단 몇 년 만에 말이죠. AI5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에요. FSD를 다음 단계로 끌어올리기 위해 꼭 필요한 하드웨어인 거예요. 와, 정말 신나는 소식들이 많죠? 테슬라가 또 한 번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테슬라의 AI5 하드웨어에 대한 이야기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기술의 발전 속도가 이렇게 빠르다니 정말 살아있는 역사를 보고 있는 기분이에요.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테슬라 관련 최신 소식들을 가장 빠르게 가장 재밌게 전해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혹시 하드웨어3 차량 타고 계신 분들 있으시면 AI5 업그레이드에 대한 기대감이나 걱정되는 점들도 공유해 주시고요. AI4 차량 오너분들도 미래에 대한 생각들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신나고 유익한 테슬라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안전 운전하시고 테슬라와 함께 미래를 향해 달려가요. 안녕.